안녕하세요. 전기공사공제조합 공제사업팀입니다. 인터넷 영업점을 이용해 손쉽게 공제상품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영업점에 로그인해주세요. 조합원 번호 혹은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신 후 공인인증서를 통해 로그인해주세요. 상단 공제 업무 메뉴로 들어가셔서 공제 설계 신청을 클릭하세요. 신청자명 및 연락처를 기재하시고 계약 형태를 선택해주세요. 일 년 단위 계약은 연간, 공사 현장별 개별 계약은 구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하시고자 하는 공제 종류를 선택하신 후 상담 내용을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징구 서류를 확인하시고 해당하는 서류를 첨부해주세요. 하단의 공제 심사 후 결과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하여 담당자의 정보를 수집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라는 체크박스에 체크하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계 신청이 완료되면 신청 시에 적어주신 휴대폰 번호로 카카오톡 알림톡을 전송해드립니다. 신청해주신 설계건은 조합 담당 영업점에서 설계를 진행하고 안내드립니다. 설계가 완료되면 휴대폰으로 청약 안내 알림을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리는 알림을 확인하시면 다시 인터넷 영업점에서 청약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공제 업무 메뉴에서 공제 청약 및 신청 현황으로 들어가 주세요. 신청하신 공제상품 종류 및 공사금액, 보상한도 등을 확인하시고 오른쪽 청약 버튼을 눌러주세요. 인터넷 공제 서비스 이용약관, 개인신용정보 제공 및 활용 동의서를 확인하시고 동의하시면 하단에 동의합니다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신청하신 공제상품의 공사 종류, 공사 금액 및 보상한도, 신청하신 특별약관을 확인해주세요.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하시면 상기 신청서 내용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합니다에 체크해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발급하시는 공제계약의 수수료를 확인해주세요. 확인하시고 청약서가 필요하시면 청약서 출력 버튼을 클릭하셔서 청약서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공제계약 청약을 진행하시기 위해 약관 다운받기에 동의하시고 약관 다운받기를 클릭하시면 공제료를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에 동의하시면 동의합니다에 체크를 해주시고 약관 다운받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약관 다운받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약관은 자동으로 다운로드 됩니다. 또한 중요 내용 안내서를 확인하시고 상기 중요 내용 안내서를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를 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중요 내용 안내서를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체크박스가 활성화되지 않으니 유의 부탁드립니다. 중요 내용 안내서 확인까지 마치셨으면 전자서명 절차를 진행해주세요. 하단의 전자서명 버튼을 누르신 후 무사고 확인원에 동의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공인인증서를 통해 전자서명 절차를 완료해주세요. 이후 하단의 수수료 납부 버튼을 클릭하셔서 실시간 계좌이체를 통해 결제 절차를 진행해주세요. 결제 진행까지 완료하시면 내부 심사 절차를 거쳐 증권이 발급됩니다. 증권이 발급되면 알림톡 또는 문자로 안내드리며 인터넷 영업점 공제 업무를 클릭하시고 가입 현황 및 증권 발급을 클릭하셔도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공제 계약 변경 절차를 안내드리겠습니다. 공사 금액이 변경되거나 공사기간이 변경되시더라도 인터넷 영업점을 통해 손쉽게 변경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영업점에 접속하신 뒤 공제 업무를 클릭하신 뒤 공제 변경 취소 해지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변경하실 공제 증권을 확인하시고 변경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변경하시는 내용을 작성하시고 관련 자료를 첨부하신 뒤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후 발급 절차는 신규 발급 절차와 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공제 계약의 취소 또는 해지도 마찬가지로 인터넷 영업점에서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취소 또는 해지를 누르시고 관련 정보를 입력하신 후 전자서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해지 또는 취소의 경우 신청하실 때 전자서명을 완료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사를 진행하시다가 사고가 발생하신 경우 사고를 접수하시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인터넷 영업점에서 공제 업무를 클릭하신 뒤 공제 사고 접수 및 현황을 클릭해주세요. 접수하시고자 하는 사고의 공제 종류를 선택하시고 신규 접수 버튼을 눌러주세요. 접수하시고자 하는 사고의 증권을 선택하시고 담당자 명 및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보험사 조사자 배정 시 기재해주신 연락처로 연락을 드리기 때문에 정확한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사고 일시 및 사고 장소, 사고 내용 등을 입력해주세요. 피해자 정보를 알고 계시면 피해자 정보, 청구 관련 서류가 있으면 징구 서류에 첨부해주세요. 하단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동의를 읽어보시고 동의하시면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신 후 전자서명하여 접수를 진행해주세요. 해당 메뉴에서 접수하신 사고의 진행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